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불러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는 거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주의 성령 자유롭게 역사하셔서 각 심령들을 만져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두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아, 치유와 구원 사역의 두 번째 강의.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통로. 우리 치유가 일어나려면 치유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치유가 되고 회복이 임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가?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성경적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랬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면 그러면 여러분은 양이 아니고 염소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기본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치유가 나타나고 구원이 있고 회복이 있고 능력이 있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은 많은 소리가 들릴지라도 소음과 잡음이 많습니다. 우리 뉴스를 들으면 여러분 좋은 거 많이 듣습니까? 거의 안 좋은 거만 듣잖아요. 예, 그 세상 뉴스 들어가지고 그 영혼이 살았고 그 영혼이 구원받았다는 소리 극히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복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면 영혼이 구원받고 복을 받고 잘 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중요한데 그 복음은 음성인데 누구의 음성일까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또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느냐? 사람들은 본래 태어날 때부터 자기보다도 더 큰 존재의 의도와 뜻을 분결, 분별하기를 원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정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지었고 사람들 속에는 영원한 것, 하나님의 mysterious, mysterious한 것을 아는 그런 desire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고 하나님의 세계가 어떻게 흘러가고 하나님이 마지막 때 어떻게 세상을 심판하고 이런 것들을 사람들은 알기 원하고 궁금해하고 또 내 개인적으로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우리는 오 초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한계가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미래를 알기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영이 밝아지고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성령께서는 장래일을 말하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에 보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미래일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왜 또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됩니까? 죽어가는 영혼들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살다 보면 세상에서부터 오는 것은 아픔과 상처와 고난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노래도 있죠. 세상에서 방황할 때 이런 표현을 하는 복음성가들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우리 영혼의 유익보다는 아픔과 상처와 고통을 주고 죄와 그 죄의 영향으로부터 오는 그 염려, 두려움, 죄책감 이런 것들을 세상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듣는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향한 특별한 계획이 있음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에 대한 그 부름의 확신을 갖게 됩니다. 세상은 문제를 갖다 주지만은 하나님의 음성은 응답을 가져다 주고 문제 해결책과 지혜와 총명과 계시의 영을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또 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까요? 지금은 성령의 시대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현현하는 시대입니다. 지금 많은 모슬람 나라에서 절대로 예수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복음을 들어, 복음이 들어가고 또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어, 모슬렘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되면 저들이 처벌을 받습니다. 목잘림을 당하고 어, 핍박을 받기 때문에 그런 나라들에 도저히 이들이 예수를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꿈에 예수님이 친히 나타나서 저들의 이름을 부르고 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꿈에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모슬렘들이 예수를 영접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 간증을 통해서 알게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성령 시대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드러내는 시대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첫째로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듯이 주의 종들을 통하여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도 합니다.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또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일상에서 이렇게 어떤 일들을 경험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한 계시가 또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영혼들을 쓰시기 위해서 자신을 나타내는 그런 일들이 있죠. 어, 우리 사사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어, 은밀하게 숨어서 비굴하게 있는 기드온을 향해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너는 용사라고 하고, 하나님이 타작마당에서 기드온을 부르시는 게 아니고 뒤에서 그 포도주 틀에서 그 뒷간에 있는 그 기드온을 불러서 하나님이 용사라고 해서 불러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사람의 삶 속에 구체적으로 개입하시기도 하시고 자신을 나타냅니다. 이런 것들을 특별한 계시를 통해서 나타내는 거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생소하기 때문에 조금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직관적으로 열린 환상을 통해서 나타나실 수도 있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볼 것 같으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람 군대가 와가지고 이스라엘을 포위하죠. 어, 특별히 그 저 선지자를 잡으려고 이제 포위했을 때에 에, 그 선지자의 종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그 청년이 아람 군대가 이 선지자를 잡으려고 뺑 둘러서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너무너무 두려워서 선지자를 어, 깨우죠. 큰일 났습니다. 아람 군대가 지금 진치고 우리를 덮치려고 합니다. 그럴 때 선지자가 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소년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했더니 그 소년의 눈이 열리고, 그리고 엄청난 하나님의 영적인 군사들이 선지자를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 내용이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하다 보면 글씨가 보일 수도 있고, 또는 꽃을 보는 사람도 있고, 열매 맺은 열매들을 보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 종류의 이런 환상도 보게 되고 어, 이런 숫자도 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어떤 사역자는 누구를 위해 기도하려고 하는데 L자가 딱 보이는 거죠. 어, 그러면서 그 L자 옆으로 이제 조그맣게 글씨들이 나오는데 I N D A, 그래서 그 여성의 이름이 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당신의 이름이 린다입니까? 라고 했더니 린다라고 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이, 이걸 통해서 그 린다의 마음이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은 나를 알고 계시구나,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죠. 그리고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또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냐? 직관적인 생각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영의 생각이 성령의 생각이죠. 성령의 생각이 이 우리의 그 마인드, 여러분의 판단하는 판단을 거치지 않고 직접 내 안에 팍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으로 나게, 생각나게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영에, 우리 마음에 생각이 나는 거, 이거 하나님이 감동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아, 이제 우리 그 형제들과 함께 전도하러 나가게 될 때 경험이죠. 어, 플러싱 이제 나가게 되는데, 예, 예, 전도하려고 할 때 기도합니다. 형제들이 어디로 갈까요? 메인 스트리트로 가라 하는 감동이 옵니다. 그러면 메인 스트리트 적습니다. 예, 그래서 메인 스트리트를 적죠. 어, 그 다음에 어디 메인 스트리트 어디요? 그랬더니 이제 거기 이제 맥도널 앞이다라고 이제 감동이 오면 맥도널 앞 이렇습니다. 그러면 누구를 만날까요? 하니까 모자 쓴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모자 쓴 사람을 이제 이렇게, 그러면 거기다 모자 쓴 사람 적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앞에 전도하러 나갔는데 모자 쓴 사람을 찾아봐도 없는 거죠. 어, 없는데 정말 한 오 분인가 십 분 기다리니까 어떤 오십 대 초반의 남자가 모자를 쓰고 오는 거죠. 예, 그때 그들이 이제 그분을 딱 만나면서 당신 중국 사람이냐고 하니까 중국 사람이라고. 예.
예, 지금 당신 지금 어, 그런데 이 사람이 나 지금 급하다고 하니까 당신 에, 이 진짜 어, 급한 건 이거라고 그러면서 먼저 예수 믿어야 된다고 하면서 그 종이 쪽지를 보여주죠. 예, 메인 스트리트, 모자 쓴 사람, 맥도날드 앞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여주니까 깜짝 놀라는 거죠. 아, 하나님이란, 하나님이라는 분이 나를 알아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제 부인이 이제 그, 그 뉴욕 hospital에 있었고, 그래서 부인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그 사람이 예수를 영접한 거죠. 교회로는 오진 않았지만 이렇게 해서 그 영혼을 하나를 구원할 수 있었던 거죠. 이런 것들이 뭐냐? 직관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생각을 넣어주는 거죠. 생각, 생각나게 하는 것을 적어서 정리를 해가지고 했을 때 이런 놀라운 감동이 있는 역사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적 감동도 주십니다. 예, 감동을 주셔가지고 말씀을 해 주시죠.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겠다고 이런 계획들, 선교를 나가라든지 이런 걸 들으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의 대가를 지불할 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죠. 왜냐하면 그 계획을 이제 이렇게 선포하게 되면 사단도 알게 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계획이 못 이루어지도록 사단도 공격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끝까지 이루어지도록 간곡하게 기도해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때 뭐냐면 영적 감동을 주십니다. 감동, 성령의 감동함을 주셔요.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 예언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예언도 하나님의 감동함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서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누구를 봤을 때 그 가족이 상황이 어렵다라고 하는 내게 감동을 줬다. 아무래도 정말 조그만 것이죠. 그래서 대화를 문을 열죠. 좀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 하게 되면 네, 힘듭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감동도 주님이 주신다는 것이죠.
예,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정말 의과 대학도 나오지 않았는데 사람의 혈관을 보여주시기도 하고 말이죠. 또 사람의 혈관 플러스 심장 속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옛날에 제가 처음으로 어 이제 치유 사역을 시작할 때 에, 그 사람의 그 내장이 보이기도 하고 위장이 보이기도 하고 어, 또 간장과 아, 이런 그 아픈 것들이 빨갛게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럴까, 염증이 생긴 것도 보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말을 할 때 또 이빨도, 페인이 있는 이빨도 보여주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입술로 선포할 때 성도들이 제가 거기 아팠었는데 나았습니다. 또는 그 아픈 곳이 치료됐습니다. 이러는 거죠. 또 어떤 분은요, 이렇게 어떤 분을 딱 봤는데 어, 심장에 있는데 심장이 우심장이라고 하는 에, 말씀을 넣어주는 거죠. 그건 그 디테일한 거는 가르쳐 주지 않고 그냥 우심장이라고 하죠. Right side of heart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그, 그, 그 선생님, 그, 어, 저 심장 오른쪽이 에, 뭐가 있나 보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 우심장을 수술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정말 세심하게 말씀하시는구나. 예, 우리 그것을 느끼고 보는 사람도 깜짝 놀래고 그 말을 얘기했을 때 그 말을 듣는 사람도 깜짝 놀라죠. 하나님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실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아, 그 이제 이 강의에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 치유와 구원 사역에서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여기에서 더 깊이 들어가게 되면 예언의 은사가 풀어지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방언의 은사가 터지고, 좀 더 이렇게 깊이 들어가면 통, 통변이 나오고, 어, 그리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믿음의 역사도 일어나고, 어, 이런 그 예언의 역사도 나타나고 이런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어, 정말 치유와 구원 사역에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는 이런 사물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시죠. 어, 그 아이들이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 나서 베다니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니까 아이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선언하니까 바리새인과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라고 그랬더니 주님 뭐라고 그러시냐면, 저들이 이렇게 소리를 지르지 않으면 이 돌들이 소리를 지르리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온 사물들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제가 중국 선교를 갔다가 오면서 중국에 갔었는데, 갔다가 그때는 중국 공항이 조금 했습니다. 지금 어떤지 모르겠는데 베이징 공항 조그만 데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활주로에서 비행기가 딱 올라오는데 선교를 마치고, 근데 나무들이 흔드는 거예요. 나무들이 이렇게 바람에, 인간적으로 보면 바람에 흔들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주님이 제게 감동을 주시기는 나무가 나에게 소리치는 거였어요. 이렇게 외쳤습니다. 중국에 복음을 전해주러 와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나무들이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풀과 산이 나에게 외쳤습니다. 복음을 전해주러 와서 정말로 감사해요. 저 혼자만 느낀 거지만 이것은 저는 분명히 하나님이 저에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사물, 온 삼라만상의 자연이 복음을 전하는 걸 너무 기뻐하면서 내게 화답했다는 것을 저에게 보여주신 경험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성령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여러분의 온 몸이 하나님의 음성을 도구, 듣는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편이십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 주의 종들의 설교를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지만 자연을 통해서 또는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귀로도 우리의 눈으로도 그리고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으로도 하나님의 음성과 인도하심을 받고 순종하며 주님의 뜻에 쓰임받는, 합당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혹시 오늘 치유가 필요하신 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또 예수의 보혈로 제가 여러분을 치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어, 나는 구원의 능력이 없지만 예수님은 다 갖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저주 받으시고 아, 그리고 어, 고통당하시면서 처절하게 돌아가셨고 어, 그 다음에 무덤 속에 묻혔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하여, 죄의 사함을 위하여 대가를 지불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래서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거룩한 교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죄와 질병은 십자가로 가져가시고 십자가에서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그리고 구원과 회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룩한 교환이 일어나면 여러분 구원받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대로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고 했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을 가져가시고, 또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가져가시고, 대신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의와 그리고 구원과 치유와 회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거룩한 교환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죄와 허물은 십자가로, 그리고 하나님의 의와 그리고 회복과 죄 용서는 우리에게로 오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치료해 주세요. 또 치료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온전히 치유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혹시라도 예수를 영접하지 않은 분들 계시면은 예수를 영접하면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치매를 앓고 있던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가 치매로 예수를 믿지도 않고 있었는데, 내가 누군지 아세요? 그러면 딸도 못 알아봅니다. 모른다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손녀 딸은요, 그리고 자기 딸을 보여줘도 얘가 누구냐 이렇게 하는 그 시어머니였습니다. 그 시어머니를 어떻게 어떻게 마음에 감동해 오면서 예수 믿게 해야 되는데, 예수 믿게 해야 되는데 하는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더래요. 그래서 그 시어머니에게 물어봅니다. 어머니, 천당 가시기 원하세요? 지옥 가기 원하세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옥 무서워서 안 돼. 지옥 못 가. 그럼 어머니 천당 가셔야 되겠네요. 그랬더니 천당 가고 싶어 이러더라는 거죠. 그러면 천당 가시려면 예수 믿어야 돼요. 예수 믿으시겠습니까? 그랬더니 내가 천당 가려면 예수 믿어야 된다면 예수 믿어야지. 그러면 따라 기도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어머니를 예수를 영접시켰습니다. 그리고 계속 하루에도 세 번씩 예수를 영접하고 그걸 리마인드 했습니다. 어머니 천당 가시려면 뭐 해야 돼요? 예수 믿어야지. 예수님 지금 어디 계세요? 내 안에 오셨지. 이렇게 하더라는 거죠. 어머니가 자기 며느리도 못 알아보고 손녀딸도 못 알아보지만 예수를 믿으라니까 예수 믿었던 거죠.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돌아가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치매도 예수 못 믿게 하는 악한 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진짜로 치매 환자에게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예수를 영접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를 영접하면 그 영혼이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아, 비디오에 보니까 딸도 몰라보는 어머니가 에, 남편은 물론 몰라보고 다 몰라보는데 예수님 그랬더니 딱 얘기합니다. 그분은 나의 구세주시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딸도 모르는 사람이 예수는 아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그 얘기는 뭐죠? 사람들 속에 치매 환자라도 영혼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예수를 여러분의 마음의 구세주로 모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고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 예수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주 예수님, 주님이 구세주임을 믿습니다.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모든 죄는 사하시고 나의 구세주가 되어주세요. 이제 영원토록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나를 인도해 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 기도에 진심으로 화답하며 아멘 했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의 영이 들어오시면 여러분은 예수의 사람이 됩니다. 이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 잘 전하는 교회에 가셔서 충성되게 충성하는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